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의식적인 진화, 무의식적인 진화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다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사람이 되기 전까지, 인간이 되기 전까지 생명체는 무의식적인 진화만 하고, 인간이 되고서부터는 의식적인 진화 단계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인 진화의 정점에 서 있는 것이 인간이다. 그래서 인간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백 퍼센트 맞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래, 뭐 돌고래는 오히려 인간보다 영적으로 더 수승하다고 말합니다. 수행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 언어를 사용하고. 그리고 또 음, 개구리든 고양이든 강아지든 어떤 생명체가 굉장히 뛰어난 수행자로 볼 수밖에 없는, 그래서 동물 중에도 수행자가 있다라는 말이 있죠. 그런 예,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살의 화현이라고 하죠. 중생들에게 어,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보살의 화현이 그런 축생의 몸으로 나타난다, 이런 이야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인간이 되기 전까지는 주로 무의식적인 진화 단계를 거친다는 것이죠. 그리고 비로소 인간이 되었을 때 우리는 의식적인 진화 단계에 들어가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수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갈까? 사유를 합니다. 나무 밑에 앉아서 그런 걸 사유를 하고 어, 깨닫기 위해서 우주의 진리를 알고 싶어서 천문을 보고 지리를 살피고 이러면서 인간은 진화해 갑니다. 깨달으려고 하죠. 이 생에 온 목적은 무엇인지 많은 그런 사유를 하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동물이라고 하죠. 생각하는 동물, 아주 뛰어나게 더 생각하는 동물이 되었을 때 우리는 빠른 진화를 이루는 것이죠. 일부 그런 축생 빼놓고요. 그렇게 인간을 그래서 만물의 영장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만물의 영장의 자격을 취득한 인간이 의식적인 진화를 하지 않으면 직무유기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죠. 축생계, 아수라계, 아귀계, 뭐 지옥계 쫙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도윤회의 그 쳇바퀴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축생들은, 인간 밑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은 무의식적인 진화를 하기 때문에 그 진화의 과정이 엄청나게 이제 더딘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사막에 물주머니 개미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몇십 년 전인 언제가 그런 학술이 나왔어요. 학자들이 사막을 살피는데 이 개미가 배에 물주머니를 달고 나온 개미를 발견했답니다. 너무나 놀란 것이죠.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사유를 해보니까 이것은 개미가 수억 년 동안에 걸쳐서 그런 수억 년 동안의 진화 과정을 거쳐서 배 물주머니를 달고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개미들의 집단 무의식이 뜨거운 사막에서 물을 찾는 마음을 낸 것이죠. 뜨거워 뜨거워 물 물 물 이런 마음을 무의식적으로 내었다는 것입니다. 본능적으로. 그래서 오랜 세월, 수억 년의 세월이 지난 다음에 그 개미들은 스스로 내 배에다 물주머니를 달고 나옵니다. 즉 창조를 한 것이죠. 물주머니를 창조한 것입니다. 그래서 진화와 창조는 같이 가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따로 떨어져서 얘기할 수 없는 게 진화와 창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들도 진화해 가고 있지만 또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주체이자 결과물이 바로 나인 것이죠. 내가 나를 창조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결과물이기도 한 것이죠. 창조의 주체이면서 결과물입니다. 그래서 일체유심조라고 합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을 때 그게 이제 시절 인연이 되면 그런 게 현상계에서 펼쳐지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사진으로 찍어져 나온 것입니다. 마음이라는 것을 찍는 거예요. 사진처럼. 그래서 현상계에서 찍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해야 의식적인 진화를 이루느냐. 그거는 중생의 마음이 아닌 부처의 마음을 쓰는 것. 그게 진화를 이루는 길입니다. 마음에도 이렇게 두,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중생의 마음이냐, 부처의 마음이냐. 그러면은 중생의 마음은 우리가 마음 심자에서 보면 갈고리, 구부러진 갈고리에 세 개의 점이 있습니다. 그거는 탐진치 삼독을 말합니다. 탐진치 삼독을 갈고리로 탁 꿰고 있는 게 우리 중생이 쓰는 마음입니다. 그거를 육신에 기반한 마음이라고 합니다. 육신에 기반한 생각, 그것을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안이비설신에 기반한 생각. 그런데 부처의 마음은 성품성입니다.
그래서 성품성은 마음신변 플러스 날생자입니다. 즉 마음이 사는 곳 또는 마음이 생겨나는 것, 그것이 성품성입니다. 그때의 마음신변은 쫙 곧아 있어요. 갈고리가 휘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탐진치가 이렇게 걸리질 않는 것이죠. 그게 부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그 마음을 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수행입니다. 그런데 그럼 성품에서 우리는 우리의 이런 마음도 사실은 본래 그 자리는 성품에서 나온 거예요. 근원은 성품입니다. 근원의 자리에서 성품성에서 나왔는데 그럼 왜 갈고리처럼 휘었느냐? 안이비설신이라는 그런 음, 프리즘이라고 할까요? 거기를 통과해 나오면서 굴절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그러니까 갈고리 같은 그런 마음이 된 거예요. 삐뚤어진 마음, 물들은 마음이 된 것이죠. 청정한 마음이 아니라 육신에 기반한 생각, 마음, 그런 것을 우리가, 우리가 중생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부처의 마음인 성품성으로 돌아가는 것, 그걸 또 견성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마음을 보는 것, 그리고 그 마음자리에 예, 스물네 시간 안주해야, 늘 머물어야 부처, 완벽한 부처의 이제 깨달음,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에 좀 더 많은 시간 정해 들기 위해서, 그 자리에 들기 위해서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부경에서는 우리의 그 본마음을 무엇에도 물들지 않는 태양과 같은 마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태양과 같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본래 성품은. 그래서 비가 와도 태양은 물들지 않습니다. 구름이 껴도 구름이 비껴가면 본래 성품의 그 마음은 태양처럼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늘 태양은 늘 밝게 빛나죠. 그것을 이제 천부경에서는 본심 본태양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의 본래 마음자리는 태양처럼 그렇게 밝다는 거예요. 물들지 않는, 더럽혀지지 않는, 또 썩지도 않는 그런 마음, 우리가 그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을 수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 염불도 하고 독경도 하고 또는 뭐 참선도 하고 명상도 하고 예, 그러는. 그래서 결론은 우리는 의식적인 진화를 이루기 위해서 늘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성품 자리를 찾으려고, 그 자리에 항상 늘 그 자리에서 머물기 위해서, 그 자리를 드러내기 위한 어떤 형태로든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가장 큰 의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의무를 지금 인류는 망각하고 있는 것이죠. 대부분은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수행자로 살아야 된다. 어떤 형태로든 수행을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